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 오늘도 승기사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어, 우리 관광차는 기름을 얼마나 들어간가, 또 하루 이렇게 연비가 어떻게 나온가 한번 여러분 앞에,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현재 기름 메다를 보시면은, 기름 메다를 보시면은 아주 앵꼬 직전은 아닌데 그래도 눈금 한 눈금 정도 있어요. 그럼 이 정도 들어 있으면은, 아, 기름 탱크가 한 칠, 팔십 리터, 백 리터는 안 들어있고 칠, 팔십 리터 들어있고요. 예, 이 기름으로 갈 수 있는 키로수가 이백삼십칠 킬로미터. 예, 이 기름으로도 이백삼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주유소에 도착했는데 한번 주유를 얼마나 들어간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자, 잠깐 끄겠습니다. 이게 이제 가득 넣으라 그러는데 가득은 이십일만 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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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그냥 의지 아니라 구백, 아니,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 넣는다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일십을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카드를 빼지 마세요.
예, 여기다가 신용카드를 넣겠습니다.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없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검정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키를 넣어주세요.
예. 시슬러나 예, 넣겠습니다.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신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 이 근처 주유소의 셀프 주유소인데 지금 리터당 천팔백오십팔 원, 천팔백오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가장 싸요. 얼마 전만 해도 이천 원, 뭐 이천이백 원까지 갔죠. 그래서 지금 조금 떨어졌어요. 근데 이거 갖고는 안 돼, 지금요. 지금도 한 육백 원, 칠백 원은 떨어져야 돼. 옛날 가격으로 생각하면. 지금 백 리터가 넘게 들어갔습니다. 정상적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삼백 리터, 삼백, 한 이삼십 리터 들어가야지 예, 예, 만땅 될 것 같아. 차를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차가 이상이 없나?
엔진도 오일이 누수가 있나, 물도 정상적으로 있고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엔진은 어디 새는 데 없고요. 아, 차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이백 리터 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셀프, 셀프는 호스가 가늘어 가지고 상당히 좀 오래 걸립니다. 기름 넣는 게. 승용차 같은 거나 이렇게 조그만 소형차들 넣게끔 돼 있고, 대형차들은 이제 따로 이렇게 있는 데가 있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그 주기가, 대형차 넣는 주기가 따로 있습니다. 셀프 주유소에도. 그래가지고 금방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 주유소는 없더라고요, 그게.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어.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
예, 삼백 리터, 삼백 리터 조금 이겁니다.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
자,
단, 충분히 주유된 경우 정액 장치를 누르고 주유하면 천 원만에서 주유가 중단됩니다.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내일 장거리 가니까 만땅 넣고 가겠습니다. 예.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노즐 방아쇠를 당겨주세요.
여기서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주유가 끝났습니다. 주유 손잡이를 걸어주십시오.
삼백십오 리터 들어갔습니다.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금액으로는 오십팔만 육천 원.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도 만땅은 안 찼어요.
나오는 주유를 이동하세요. 나오는 주유를 이동하세요. 나오는
네, 됐습니다.
카드가 사각되어 있습니다.
카드 빼고요.
카드를 뽑아주세요.
영수증 챙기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타에 가득 올라왔습니다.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천오백십오 킬로미터. 지금부터 천오백 킬로미터를 더 뛸 수 있답니다. 근데 천오백 킬로미터는 못 뛸 것 같아요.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넣고 이제 오늘 이제 셔틀버스 두 탕 뜁니다. 여기 혁신도시에서 나주역까지 두 탕 뛰겠습니다. 제가 세 시 사십이 분 차입니다. 응? 차들이 서로 양보하네요. 서로 양보하네요.
자, 지나고 나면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또 공기업이니까 끄겠습니다. 기름을 만땅 넣고 출발하니까 우리 차에, 어, 사람도 그 배부르면은 낱낱하댔기 차도 낱낱합니다. 예, 기름을 만땅 넣고 가면은 기름 탱크가, 예, 앞쪽에가 있어 가지고 든든합니다. 예, 쿠션도 잘 받고요. 그렇습니다. 그 우리가 지금 연비가 제가 앞전에 할 때에 천이백 원, 아니 이천이백 원 할 때에는 아, 연비가 한 일 킬로미터 가는데 한 칠백 원 들어갔거든요. 근데 지금 한 육백 원 정도 조금 내려가지고 한 육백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국도에서는 이제 국도 고속도로 합쳐서, 어, 그 정도 들어가고요. 이제 시내길은 이제 더 계산해야 되겠지만은 시내 뭐 출퇴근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했을 때에는 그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시내에서는. 시내에서는 저속으로 가면서 엔진은 고속으로 돌죠. 그리고 신호등 많이 막히고, 그래서, 어, 시내길은 아직 기준 안 잡고요. 우리 관광버스가 자주 다니는 관광지로 갔을 때에, 예, 리터당, 이렇게 킬로당 육백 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지역 사는 데서 서울까지 가면은 한 칠백 킬로미터 잡습니다. 칠백 킬로미터. 그러면은 육, 칠은 사십이, 예, 사십이만 원 기름 들어갑니다. 오늘 이렇게 셔틀 이렇게 뜨는 것은 돈은 안 되고요. 이건 뭐 얼마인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뭐 한 왕복 해봐야 이거 뭐 키로수로 하면은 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십 킬로미터 뛰고 얼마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회사 입금이라 보니까, 어, 잘 모르겠고요. 편하 또, 어, 쌍거리겠죠. 어, 마음은 비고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은 이제 또 일반인 나가니까 토요일 일요일 해서 또 그걸로 또 보충해야겠죠. 이제 또 혁신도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도시가 혁신도시입니다.
또 여기서 실컷 신호등이 또 마치는데, 에, 저 신호등을 못 받을 것 같아. 이 초 땡 에도 가겠습니다. 이거 이 대형차는 노란불 들었을 때 어쩔 수 없이 통과돼야 됩니다. 여기서 큐브레이크 때리면 사고 나요. 사고. 안전사고 납니다. 그래서 저것은 신호위반 아니에요. 노란불에 통과했을 때는 신호위반 아닙니다. 이상 관광버스 승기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